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어나더 진행자 서상민입니다. 요즘 가만히 서 있어도 땀이 주르륵 흐르는 그런 계절입니다. 저 역시 이렇게 덥다 보니 야영낚시나 밤낚시를 자주 다녔는데요. 이렇게 어두울 때 낚시를 하다 보니 쓰레기를 조금 많이 버려두고 가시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제 아는 형님이 하신 이야기가 있어요. 그림자마저 아니 다녀간 듯이라는 그런 표현이었는데요. 머문 자리는 항상 깨끗하게 하셔서 품격 있고 성숙된 낚시인들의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차귀도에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선 곳은 방어덕이라는 포인트입니다. 이 방어덕 포인트는 차귀도에서도 가장 선호하는 포인트 중 한 곳인데요. 여기서 오후 낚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저의 채비는요, 로드는 1호입니다. 릴은 2500번, 원줄은 1.25, 찌는 03번, 목줄은 1.5, 바늘은 벵에돔 5호 바늘입니다. 24도에서 27도를 이제 넘어서는 고수온의 시기인데요. 큰 녀석들은 아마 멀리 조금 빠져 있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도 오늘 최선을 다해서 낚시 즐겨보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벵에돔들은 정말 낚기 어려운 그런 시기입니다. 수온이 24도를 넘어가는 순간부터 황줄검정이라든지 다른 어종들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벵에돔 큰 녀석들은 조금 먼 바다로 빠지는 그런 성향을 보이고요. 작은 녀석들이 갯바위 안까지 많이 붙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던지자마자 물어버리네요.
어이구, 황줄검쟁이 같은데. <laughs> 아이고. <laughs> 작은 황줄검정이네요. 확실히 고수온이 시작되니 이런 녀석들이 많이 활개치네요. 아마 오늘 황줄검정이 독가시치 이 녀석들이 주 어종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그 와중에 긴꼬리벵에돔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좌측 수월봉 방향으로 계속해서 흘리고 있는데요. 조금 아래쪽까지 내려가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표층에는 그렇게 큰 녀석들이 움직이진 않을 것 같아요. 쉽지가 않은 낚시가 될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역시나네요. <laughs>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지금 날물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 날물이 진행될 때는 제가 선 포인트보다 우측 반평자리나 제 좌측 제일 끝부분에서 낚시를 즐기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반평자리 같은 경우는 조금 멀리 캐스팅을 하게 되면 참돔 큰 녀석은 아니지만 덜어 물어주거든요. 그리고 수월봉 방향으로 날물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게 천천히 아래쪽을 훑어보면 벤자리도 제법 잘 나오더라고요. 중앙에 이미 자리를 잡았으니까 또 이 중앙에서 즐거운 낚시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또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야겠죠. 한 2, 3일 전쯤에 저희 팀원들과 가파도 넓게 촬영 겸 그냥 낚시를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야, 카메라 바로 한 대 쓰러져 버렸습니다. 왔습니다. 바로 <laughs> 카메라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노을이 너무 안 치더라고요. 자, 이 녀석은 뭘까요? 아이고, 벤자리가 한 마리 나오네요. 으아, <laughs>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작은 벤자리가 이렇게 얼굴을 반겨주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어종인데요. 자, 이 녀석 너무 작아서 보내주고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방송을 시작한 지 이번 편이 딱 1년째네요. <laughs> 그때도 이 차귀도에 와서 낚시를 즐겼었는데요. 목요에서 촬영을 했는데 그때 독가시치 작은 벵에돔들이 너무 많이 움직여서 고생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는 촬영 감도 없어서 야, 어떤 멘트를 해야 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1년 그래도 조금 했다고 이제 멘트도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1년, 2년 그렇게 넘도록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는 서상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조에 나설 때만 해도 긴꼬리벵에돔 25에서 30 정도만 나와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나선 출조길이거든요. 아무래도 고수온이다 보니 그렇게 큰 녀석이 나올 거라고 기대는 하지 않고 나왔습니다. 오늘 긴꼬리벵에돔 25에서 30 정도 되는 녀석들 보여드리는 걸 목표로 하고 또 이쁜 그런 장면 연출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오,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요. 자, 힘을 조금 뺄까요? 느낌상 벵에돔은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순간적으로 힘을 쓰는 구간은 없어요 지금. 일단 한번 올려볼게요. <laughs> 똑같이 치네요. 이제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은 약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최선 다해서 유종의 미 거둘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힘쓰는 구간은 벵에돔 같은데요. 한번 끝까지 올려볼게요. 벵에돔 맞네요. 자, 드디어 봅니다, 벵에돔. <laughs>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자, 감사합니다. 이제 들물이 되니 한 30 정도 되는 긴꼬리 벵에돔이 얼굴을 보여주네요. <laughs> 드디어 이제 얼굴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라면 마리수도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 그래도 방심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지금부터 템포 낚시를 해야 됩니다. 미끼가 금방금방 빠질 거기 때문에 한 15초에서 길게는 20초 이상 채비를 바다에 담그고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15초, 20초 정도 카운트를 해서 바로 채비를 회수하고 반복을 해주는 게 지금 관건인 듯 합니다. 맞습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나쁘지 않은 긴꼬리 벵에돔입니다. 아, 들 수 있겠지? 으치! 아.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긴꼬리 벵에돔이 이 고수온에 나온다는 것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나오네요. 화이팅 하면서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드랙을 왜 이렇게 느슨하게 열어 놓느냐, 그리고 그게 맞느냐 <laughs> 약간 공방이 있었는데요. 드랙을 막연하게 많이 풀어 놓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하다가 고기가 힘을 썼을 때는 드랙으로 보통 이렇게 잠궈서 운용을 할 수도 있지만 반대쪽 이렇게 손으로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laughs> 대상어는 그렇게 박는 고기가 아닙니다. <laughs> 어떻게 운용하는가에 따라서 고기가 더 많이 받고 덜 받고 하거든요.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제 릴 운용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통상적으로 운지법은 검지는 브레이크, 중지는 이렇게 본신을 잡아주는 이런 역할을 하고요. 약지는 스프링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고기가 걸었을 때는 자, 이렇게 베일을 닫아주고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하는 거죠. 자, 반대로 대상어가 힘을 썼을 때는 여기서 그대로 쭉 빠져서 이렇게 스프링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배를 이렇게 닫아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통상적으로 운용을 하고요. 이게 또 이야기가 길어지면 <laughs> 너무 이 이야기만 하니 다음에 또 조금 길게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시기에 대상어들이 빠져서 좀 고생하는 그런 시기거든요. 수온이 조금 많이 올라가다 보니. 근데 올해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고기가 이렇게 있어요.
자, 사이즈 나쁘지 않네요. 그치. 아, 감사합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으, 시원해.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아, 또 우리 형님이 <laughs> 더위 먹지 말라고 물 시원하게 뿌려주시네요. 야, 이 더위 지금 어떻게 낚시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땀이 막 주르륵 흐르는데요. <laughs> 한숨이 절로 나오네요. 자, 이제 30분 남았는데요. 자, 30분 패턴 잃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해볼게요. 덥기는 정말 덥지만 그래도 할 건 해야겠죠. 왔습니다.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요. 사이즈 괜찮네요.
오늘 목표치인 30 넘기는 녀석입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듯 한데요. 한 마리 더 낚고 오늘 깔끔하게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으차, 기준치 되구나. <laughs> 오늘 낚시를 복귀해 보면요, 날물 때는 대상 외의 어종들이 많이 움직여서 쉽지 않은 그런 낚시였습니다. 다행히 들물이 되고 나서 벵에돔들이 활성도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뭐 1타 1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두 번 던지면 한 번 정도 나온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고수온에 다행히 벵에돔 얼굴 볼 수 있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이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차귀도 방어덕에서 즐거운 오후 낚시를 했습니다. 고수온임에도 불구하고 템포 낚시를 할 정도의 많은 마리수의 벵에돔들이 나와서 재밌게 낚시를 즐긴 듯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정진에서 다른 장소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낚시방송.